이천십구 년 칠월 나형 교육청 삼십 번 문제인데, 자, 얘가 마이너스 삼하고 a에서 극값을 갖는 삼차함수라고 그랬어. 그러면 삼차함수를 상상하게 돼. 어떻게 상상하게 되냐면, 저기서 극값을 가졌다고 했으니까, 아, 이쪽에는 이 아이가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a겠구나. 이런 상상을 하게 될 거야. 그지? 아이고야, 다 지워졌네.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요런 요런 상상을 하게 돼. 자, 이런데 사실상 최고차의 계수가 양이라는 이게 뭐야, 확신은 없었어. 근데 보통 양수로 그리고 시작을 하지. 자, 얘가 지금 요런 내용이 나와 있어. 이거는 좀 애매한 게 뭐냐면 a가 마이너스 삼보다 큰 건 아는데 영이 지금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 이 영이 여기 어딘가 있을 건데 사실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 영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 아이를 효과적으로 해석하는 방법에 대한 생각을 해야 돼. 아, 이걸 효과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자, 물론 이제 밑에 있는 애들을 다 읽고 이제 해석을 해야 되겠는데, 일단 얘를 어떻게 바라볼 줄 알아야 밑에가 해석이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차라리 그냥 f prime t를 그리자, 그렇게 생각을 했어. 그래서 여기다가, 자, 내가 이제 f prime 이제 x지, 정확히 말하면. 자, 여기서 절대값 x를 그려야지 라고 생각한 거야. 그럼 절대값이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삼이고 a였으니까 절대값이면 얘가 어떻게 돼서 여기는 그대로 있고 얘도 그대로 있는데 여기는 이 아이가 뒤집히겠지. 그래서 이렇게 뒤집히는 거야. 나머지는 지우겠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워줘. 자, 이 상태인데 지금 여기서 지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십육이야. 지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십육이면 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건 영에서 마이너스 삼까지 이 아이를 적분했는데 마이너스 십육이 났다는 건 방향이 반대였다는 거지. 다 양수니까. 그러니까 이런데 영이 이런데 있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어. 그럼 여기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십육이 된 거지. 그래서 얘는 십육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 그럼 지에이가 마이너스 팔이래. 그러면 얘가 이게 또 팔이 아니라 마이너스 팔이래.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면적이 십육일 때 이렇게 읽었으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된 거야. 하지만 이건 면적이 팔이면 이렇게 읽으면 어떻게 돼? 팔이 돼야지. 왜 마이너스 팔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뭘 느낄 수 있는 거야? 영이 여기 있는 게 아니었던 거야. 영은 여기 있는 게 아니었고, 자, 영은 여기 있는 게 아니었어. 영은 어디였었나? 라고 생각하게 돼. 아, 영은 이 정도에 있었던 거야. 여기 어딘가에. 그래서 여기는 이 아이가 여기까지가 팔이고 여기도 팔이었던 거야. 이해가 돼? 이거 이렇게 면적이 같을 때 있는 성질이 하나 있어. 어떤 성질이 있냐면 이렇게 축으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기는 이 길이가 같아. 그럼 저 면적이 같아져. 그러니까 요 면적과 요 면적이 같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 여기는 이 세 개가 다 같은 값이야. 이해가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가조건을 해결을 했어. 지엑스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 지엑스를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 지엑스를 생각하는데 어, 지 마이너스 삼이 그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삼일 때 여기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그어 마이너스 십육. 근데 여기는 이 아이는 어떻게 되겠어? 얘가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저기 위에는 이 에프엑스가 그대로 있긴 한데 어떻게 되는 거지? 얘가 밑으로 내려가서 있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얘가 아, 이렇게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자, 생각을 했어. 이렇게. 자, 이렇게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얘는 뭐가 되냐면 얘가 또 증가야. 그래서 얘가 또 증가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 어디까지? A까지. 그래서 A까지 증가를 했어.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떨어지는 애였잖아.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애인데 그걸 접어 올린 거지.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갔겠지. 됐지? 그런 상태에서 또 증가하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한번 또 증가를 해. 이렇게. 그래프가 요런 그래프야. 자, 됐지? 여기가 마이너스 십육, 여기가 마이너스 팔이었던 거야. 이게 좀 상황적으로 높이가 좀 그래야 되는데, 그지? 한 이 정도 올릴까? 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삼, A. 자, 요렇게 생각을 어, 해볼 수 있잖아. 이렇게. 음, 해봤는데, 문제에서 뭐랬냐면, 지엑스가 극소를 갖는데, 어? 그러면은 좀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지엑스인데. 극소가 아니잖아. 지금 내가 연속이 되게끔 잘 그려놓은 거거든? 누굴 보고? 이 아이가 지금 여기까지는 누구냐면 그냥 에프 프라임 엑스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가 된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였던 거지. 선생님, 요, 요, 얘도 그냥 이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는 접어서 올린 거잖아. 지금 이 아이가 지금 어디 부분이 접어서 올라갔냐면 이렇게 됐다고 생각해서 얘를 접어서 올린 거잖아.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f prime x인 거고 이쪽이 f prime x가 되는 건데 이 두 가지 표현을 다 같이 하는 게 바로 얘야. 그래서 얘는 그냥 f prime x였다고. 그리고 마이너스 삼을 지나쳐서는 문제에서 그랬어. 마이너스 삼을 지나치면 g prime x가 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 그냥 우리가 그대로 그려준 거야. 지엑스를. 증감을 보고 연속적으로. 근데 지엑스가 극소값을 갖는데 근데 안 갔잖아. 여기서 번뜩 무슨 생각을 하게 돼? 이거 최고차항이 양이 아니라 음이었나 보다. 그래서 이 아이가 음이었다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졌을 것 같아? 그래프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그려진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이게 f prime x였던 거야. 그럼 접히는 애가 오히려 거꾸로 얘네들이 접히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이게 마이너스 f prime x고 여기가 마이너스 f prime x, 여기가 fx, f prime x, 이쪽이 마이너스 f prime x인 거야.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졌었어야 되는 거야? 얘가 얘가 아니라 이쪽에 있는 얘가 아니라 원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렸어야지. 감소, 증가, 감소로 그려졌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얘 마이너스 삼까지는 원래 그래프 그대로 가져와야 되잖아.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 얘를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똑같이 생긴 거지. 생긴 건. 생긴 건 똑같이 생겼어. 접어서 올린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선 증가, 증가가 된 거야. 이, 이게 지엑스였던 거야. 그래서 여기서 뭘 가져? 극소로 가는 거지. 문제에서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최초가, 최고차의 계수가 플러스가 아니라고. 마이너스라고. 그래서 이건 원래 에프엑스를 가져온 거야. 이건 원래 에프엑스를 가져온 거고 이쪽 부분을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뭘 쓴 거다? 지프라임 엑스가 절대값 에프프라임 엑스라는 것을 사용했다는 거야. 그래서 그거의 증감을 본 거지. 자, 됐어? 자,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 간격이 같다고 했던 거 기억나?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이렇게. 됐지? 그래서 여기 이, 이게 그래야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얘기할 수 있냐면 요 부분까지 다 얘기가 된 거야. 자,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일까지 얘기가 다 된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또 우리가 뭘 얘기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한번 해볼게. 자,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에프엑스, 지엑스인데 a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었잖아. 자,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면 지엑스는 그려져 있으니까 에프엑스를 그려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럼 원래 에프엑스는 어떻게 그려졌어요? 라고 생각하는 거야. 원래 에프엑스는 이렇게 그려졌고 여기까지 똑같았어. 왜냐면 여기가 에프프라임 엑스고 얘는 마이너스 에프프라임 엑스였잖아. 어, 잠깐만. 어, 맞지? 그래서 이쪽에는 이 아이가 어, 잠깐만, 이거 이상하다. 아, 여기가 마이너스 프라임 x인데 이게 마이너스 삼 이쪽에는 그냥 에프프라임 x를 가져다 쓰라 그랬잖아. 얘를 가져다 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에프프라임 x를 가져다 쓰니까 얘가 원래 그래프가 온 거고 그냥. 그 다음에 여기는 얘도 에프프라임 x는 원래 그래프잖아. 얘만 요렇게 그려져 있던 애가 접해서 올라간 거지. 이렇게. 마이너스 에프프라임 x라서. 이해가 되겠지? 그런 얘기야. 근데 얘가 누굴 기준으로 대, 대칭이야? 마이너스 팔을 기준으로 대칭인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마이너스 십육이 돼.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 이후에는 두 개의 합이. 왜냐면 이거하고 이거는 마이너스 팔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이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오지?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이 오 간격 동안 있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팔십. 그래서 여기다 절대값을 해주니까 정답은 팔십인 거야. 자, 이해가 돼? 좀 어려운 문제인데 문제는 괜찮은 수준이야. 그래서 한번 좀 더 봐.